자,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찻결 확보하고요. 잡아 올라가고, 자, 면포해줍니다. 자, 중앙상 나와서 얘를 먼저 걸어주고, 자, 어떤 장기를 두실까요? 여기를 들어 올려요? 양차 합세할 수도 있네요. 이래놓고 나중에 차가 여기 붙으면 바로 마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네. 와우, 좋네요. 야, 이렇게 양차 합세를 하네. 아, 이거 양차 합세 당하는 그림이네요. 당하는 그림이야. 자, 미리 올려놓을게요. 여기서 대차할 수도 있죠. 어차피 제가 들어 올렸으니까. 이러면 여기는 막으려면 제가 병을 이렇게 뒤로 붙여야 되니까 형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아직은 여기에 대한 대응을 제가 뭐 급히 해야 될 건 아니니까 그냥 살을 다 떠놓고 진행할게요. 자, 붙이고, 자, 일단 붙여서 마가 들어갈 수 없게끔. 근데 이 상태로 일단 마가 나올 수는 있겠네요. 자, 밀어볼게요. 찌르고 들어가겠다. 근데 얘를 이제 들어 올리면 여기가 약해지니까 상대분이 그냥 차가 빠져서 이렇게 붙을 수도 있어요. 너 이거 먹던지 말던지 나 포 여기 빨리 갈 거야 하면서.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상대한테 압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밀겠다 지금 하는 건데, 상대분이 어떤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아, 요렇게? 아, 요것도 괜찮네요. 밀지 말라. 근데 이거는 제가 차가 하면 내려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상으로 걸고 가겠다. 이런 포가 여기 붙나요? 포가 여기 붙고 밀면은 일단 여기 때려서 마로 병 두 개 잡고, 그러네. 별로네요. 이거는 포가 뒤로 빠져도 되고 옆으로 빠져도 되고, 얘를 밀거나 하면 그냥 여기를 치고 들어올 수 있네요. 지금 궁이 지금 여기 있기 때문에 기자리가 저는 약점인데 상대방 포가 여기 도는 수가 좀 아프네요. 자, 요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근데 솔직히 지금 마포대는 뭐 상관이 없는 그림이긴 해요, 저한테는. 자, 그래도 뭐 살리고 갈까요? 근데 생각보다 그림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자, 궁도 일단 내려보고. 아무래도 상대분이 포가 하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포를 좀 활용을 하실 것 같아요. 기자리 좀 노릴 수도 있고, 아니면 포를 뒤로 빼갖고 뭐 옆에 요런 데 노릴 수도 있고.
자, 여기 그냥 막아버릴게요. 밀고 들어오진, 들어올 수도 있네요. 근데 밀고 잡고 양득하고 밀면은 마가 갈 데가 없는데. 자, 포 돌려봅니다. 아니요, 지금 포가 이 자리 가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상황 봐서는 요 자리 갈까 생각 중이긴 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는 밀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밀고 잡으면 차가 잡고 요거 했을 때 얘가 또 상황 선수로 걸리거든요. 자, 차 한 칸 빠져서 일단 포가 가서 마달라고 하면 마가 갈 데가 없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피하면 상한테 얘가 걸리니까. 포가 가서 마달라고 하면 얘를 붙일 확률이 높다. 지금 마가 피하면 포한테 요 상도 위험할 거고요. 이렇게 피하면 얘한테 얘가 잡히니까 결국에는 붙일 가능성 상당히 높죠. 그쵸? 졸로 붙여서 이제 버틴다 이건데, 포가 때리면 마가 잡아요. 그때 포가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지금은 저한테 필요한 건요, 상대 궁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포는 필요 없어요. 얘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때립니다. 자, 잡아주고. 자, 이러면 상대분 얘 지금 뭐 마가 지키고 있고 뭐 한데 얘네가 문제가 아니고 위험하니까 지금 포가 움직여서 궁이 안으로 들어갈 생각해야 돼요. 지금 얘를 뭐 어떻게 어떻게 지킬까 요 생각보다는 궁 도망갈, 궁 도망갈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도 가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이건 못 잡죠. 상장의 외통이니까. 자, 이러면은 일단은 마가 이렇게 들어가서, 근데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 차가 뒤로 와서 지키겠죠? 이 자리 가면 차가 올라와서 지키겠죠? 또 요렇게 가서 뒤를 치자 합시다. 이게 나중에 산길 따라서 마가 이렇게 들어와서 제 포 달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렇게 한번 걸어보고요. 그렇게 들어오는구나. 밀 수 있네요. 일단 마 도망가라. 근데 마가 갈 데가 없네요. 결국엔 조를 올리겠네. 차가 이거 잡나요? 잡았을 때. 아, 상장은 아니네요. 다행히. 차가 버티고 있어서. 근데 상대분 차 한 칸 빠져서 이제 장군 치자 갈 것 같은데, 제가 궁 들어가기는 또 저도 형태가 안 좋아서 여기가 문제네요. 자, 일단 저도 상으로 일단 버팁니다. 상으로 장군 못 치게 버틸게요. 차 일렬로 쓰면 어떻게, 어떻게 하죠? 자, 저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수를 둘 겁니다.
자, 심리상, 심리상 이제 상대분이 제가 잡았을 때 대차하자 할 가능성, 이건 도박이에요. 상대분이 차가 두 개니까 어, 너 잘 걸렸어 하면서 장차 그 가진 자의 횡포 대차하자 할 수 있는데 대차는 하면 안 돼요. 상장에 차 공짜입니다. 거봐요. 이게 심리상, 사람 심리상 이게 어떻게 되냐면 차가 두 개니까 저는 차가 하나니까 이렇게 공격을 하고 싶은데 여기서 상장을 치면은 살을 다둘 수가 없기 때문에 궁이 올라가야 돼요. 그럼 차가 공짜입니다. 보통 이제 요런 이제 압박받다가 압박에 풀리는 순간 어, 너, 너 잘 걸렸어. 너 여태까지 나 괴롭혔지? 어, 너 차 하나네? 근데 대차를 얼른 풀어야지 하면서 대차 신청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단 말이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차가 가서 포달라고 하시겠네요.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제가 기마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찾기를 확보. 자, 상이 빠르게 나왔습니다. 자, 이게 기위상이 초반에 특별히 할 게 없거든요. 여기 공략하는 거 빼고는 빠르게 양차 합세를 오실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거 아니고서야 이 상 일찍 나올 이유가 없거든요. 아니네요. 아니죠. 아직 모르죠. 이렇게 해놓고 차가 이제 뒤로 붙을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이거는 행마가 조금 이게 연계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양차 합세는 절대 없는 거고요. 이제 중앙상 나와서 이제 여기 양득하겠다 뭐 그건데 여기 포장이 더 아파요. 그러니까 마부터 나오고 포장 치면 일단 포가 가서 맞고. 아, 이 차가 막아요? 오호. 자, 일단은 찾기로 확보합니다. 일단 사 한번 붙여놓고 결국엔 포가 와야죠. 그쵸? 와야 되고 장군 한번 쳐갖고 사 닫게끔 유도하고요. 이 자리 붙어서 양득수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상으로 때리고 잡고 차가 잡으면 이상 걸리고 포한테 제 상도 걸리고요. 들어 올리나요? 양득 주기는 좀 그렇잖아요. 들어 올리셨습니다. 자, 궁수비 갑니다. 고개를 때려요? 아, 여기? 여기 붙으면요? 그냥 포 이렇게 올라타나? 아, 그러네요. 이 자리 붙으면 그냥 포가 올라탄다. 자, 일단은 줍니다. 근데 상대분 지금 잡으면 안 돼요. 아, 안 되는데.
자, 이러면 차가 안으로 들어와야겠네요. 아니면 포가 올라타나? 근데 차가 들어가면 그러네. 별게 없네. 별게 없어. 마가 걸렸고요. 일단은 상대분 지금 면포 못 하잖아요. 차가 때리니까. 포가 여기 넘어갈까? 마 주고 포가 이거 때리고 마가 잡았을 때 차가 요런데 상장. 자, 면포 못 오죠? 지금 면포 가면 제가 그냥 때리니까 면포를 못해요. 지금 그림에서는. 살을 올리면은 이게 또 공격이 막히긴 하네. 자, 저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상달라 하고 상장수 봅시다. 지금은 사, 지금은 상피하면 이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간 건데, 지금 차가 마먹으면 공짜죠. 이쪽 사 들어 올려야 된다는 소리고. 자, 지금은 제가 포 달라고 할게요. 이 차가 가서 지켜야 되는 그림. 원래? 얼, 어, 양차가 걸려버렸네? 야, 이거 뭐야. 아니요. 아예 그냥 뺄 거면 차 두 개를, 그러니까 포 두 개를 다 뺄게요. 차가 졸 먹으면요, 포가 잡았을 때 이 포한테 차 걸리고 뭐 포장 치면 이 차 걸리고 하는데 마한테 제 차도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양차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예 어차피 포가 이거 잡고 잡으면 포 못 넘어가는 상태에서 상대 차 걸리고 차 피했을 때 포가 뒤로 장군 치면 어차피 이 차가 죽으니까 요거는 자, 지금 차포대 됐어요. 차포대 된 상태에서 여기 걸렸는데 요러면 제가 여기서 포장 치면서 차를 공짜로 잡는다. 그러면 결국에는 상대의 포가 하나 공짜로 잡힌 거예요. 자, 잡고 훅 내려가네요. 어차피 포가 지금 갈 데가 없단 말이에요. 자, 때리고 여기를 양득하고 포가 다시 뒤로 빠지면 이 포 상대분 살리기 좀 어렵겠죠. 자, 일단 잡고, 자, 잡고 이 포를 제가 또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상대분이 지금 뭐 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포장, 여기 포장수. 근데 가만 보시면요, 지금은 포장 치면 차가 포 때리면 되죠. 그래 놓고 포가 찾아보면 되니까. 그럼 결국에는 상대분은 포 두 개가 다 공짜로 잡힌 거예요. 결국에는 상대는 포 두 개가 다 공짜로 잡힌 그림이죠. 자, 중앙 상대분 이제 어차피 졸싸움 해야 되니까 자, 뭐 면상 가서 마 나오는 거 체크하고, 자, 포 들어가고, 자, 그냥 여기 가서 졸 못 내려오게 막아줍니다. 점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 마포대 이런 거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마포대 올려가죠? 신경 안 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